이건 구동부, 이건 손잡이.
어, 손잡이.
예, 조립은 배터리는 그냥 위에다 얹으시면 돼요. 이렇게.
네.
예, 지금 여기 사각 파인 부분 있고 여기도 사각 튀어나온 부분이 있으니까 이렇게 그냥 맞춰서 얹으시기만 하면 됩니다.
예, 예, 예. 아, 예.
그 이 배터리는 평생 쓰는 거예요, 그냥?
평생은 <laughs> 이거 이제 예.
이거 몇 년 쓰겠죠? 예, 예.
그러니까
그 요거는 따로 충전시키는 거 없고?
있습니다. 충전식입니다.
그러니까 그거, 이거, 그거.
예, 그거 알려드릴게요.
요거, 요거.
제가.
예,
일단은 조립은
음.
여기 지금 각파이프 부분이 있고 아까
네, 네.
그렇지.
배터리를 껴고 이렇게
응. 인체로.
음, 음,
일단은 끼우시고 그 상태에서 이 레버를
응.
음.
13바퀴 돌리세요. 그냥.
13바퀴.
그래서 힘을 주면은 더 이상 안 돌아갈 때까지 있거든요.
음.
음,
꽉 잠가라.
예, 꽉 잠그면은 완성됐습니다.
음, 음.
아, 반대로.
예, 12번 반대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12번 돌리면은
나사 풀리는 식으로. 예, 예.
예.
딱딱 소리 나죠.
예.
예, 이게 다 풀린 거예요, 지금.
예.
예.
이 상태에서 뽑으면은 이게
예.
아,
분리가 되고 그
예.
예, 예.
다음에 그냥 빼면 되고요.
네네네네.
어.
그리고 밑판은 이거를 당기면 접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딱 접히거든요.
아, 예, 예.
예.
차에다 실을 때나 할 때는 이렇게 하면 부피를 최소화할 수 있고, 의자를 다시 올리면 걸리고요.
그렇지, 그렇지. 예. 접어줘야 지가 알아서 걸리고.
접을 때는 이거를 앞으로 당기면은 접히고. 이거는 전원 스위치예요. 한번 누르면은 켜지고 또 한번 누르면은 꺼져요. 지금 이게 밝아서 그러는데 한번 누르면은 이게 초록색 불이 들어옵니다.
예, 예. 음, 지금 들어왔네.
초록색 불이 들어오고, 예, 그 다음에 한 번 더 누르면은 꺼지고요.
예.
초록색 불이.
네, 없어지고.
네, 그래서 이거 전원 스위치.
예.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속도 스위치. 1단, 2단, 3단 속도 스위치입니다.
계단 올라가는 거에 속도가 있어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천천히 올라가게 할 수도 있고 빠르게 올라가게 할 수도 있고, 예.
천천히 올라가는 게 좋지 뭐.
그냥 이제 천천히
속도 스위치.
안전하게.
하다가, 결국 뭐, 거의 손 대놓고 있고.
예. 그리고 상하강은 양손잡이용이에요. 왼손잡이용 스위치, 오른손잡이용 스위치.
네.
아, 용도는 똑같은데.
예. 그래서 예, 용도는 똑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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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왼손 눌러도 되고 오른손 눌러도 되고 동시에 할 필요는 없고요.
예, 예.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는 계단을 올라갈 때 뒤로 올라가요. 이해가 되시죠?
네네네. 네네.
그다음에 앞으로 내려가요.
네네네.
이해가 되시죠?
네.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계단에서 화살표가 이쪽으로 돼 있는 거는 내려가는 거예요. 예.
화살표가
예, 화살표가 이쪽으로 돼 있으면 내려가는 스위치. 그러니까 한 계단 모드가 있고 연속 계단 모드가 있어요.
네. 네네.
누르고 있어도 작동이 안 되죠.
네.
그러면은 손을 다시 한번 놨다가 다시 한번 누르면은 한 계단만 내려간 다음에 또 멈춰요.
밀고. 네. 네.
그런데 연속 계단 모드는 한번 누르면 이제 깜빡거리기 시작하거든요.
네. 네네네.
그런 경우 누르는 동안 계속 내려가요.
그럼 얘가 어떻게 이 끄트머리까지 우리가 밀기만 하면
아, 근데,
네, 맞아요,
되고,
그렇지.
맞아요.
아, 그냥
그렇죠, 그렇죠.
가면서 우리가
예, 예.
쉬지 않고, 그냥.
맞아요.
아, 예, 예.
이건 익숙하게 됐을 때,
네네. 그러게.
네네.
처음부터 하면 안
네.
익숙하게 됐을 때 그렇게 하고,
되겠다.
예, 예.
이 평지는 그냥 밀면 되는 거고요.
예, 평지는 그냥 밀면 됩니다.
네네.
예, 이렇게 밀면 되고, 그 다음에 올라갈 때 마찬가지 한 다음에
땡기고.
예, 맞아요. 당겨줘야 돼요. 이쪽을 끝까지 당겨주고.
음. 그러니까 앞뒤로 가는 건 무동력이네, 무동력.
맞습니다. 예, 평지 이동은 무동력으로 하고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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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평지에서는 배터리를 사용하지 않아요. 그냥 쓰면 되고 올라가고 내려갈 때만 배터리가 사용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멈추게 이 스위치를 누르고 있으면은 밑에 발이 올라오면서 살짝 떠지죠.
네. 네. 네네.
아, 그때 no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 상태로 하면은 사람이 앉기가 편하죠. 여기 이렇게 앉기가 편하죠.
음. 음.